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득 없는 세월이 계속될지라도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소의 해라고 그래요. 소의. 네, 소가 참 부지런하죠. 부지런해요. 돌아보면은 작년 2020년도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것이 멈춰서 버렸던 한 해였죠. 일하는 것도 멈추고 또 노는 것도 멈추고 사람 만나는 것도 멈추고 모든 것이 다 멈춰버렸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득도 거의 없었다고 그래요. 특별히 자영업자들, 소규모 영세업자들은 소득이 없어가지고 마이너스가 되고 그야말로 월세 이런 거 내는 것도 힘들고 참 빚이 아니면 살기 어려운 시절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올해는 다 같이 심기일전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시금 시작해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작년까지 못했던 것을 이제 만회해야 되는 그런 시절이죠. 그래서 앞을 보면서 나아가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작년에 멈췄던 것들을 다시 가동해야 하는 그런 해일 것입니다. 작년에 맺지 못했던 열매도 다시 맺어야 하는 그런 해일 것입니다. 영혼의 열매를 우리가 많이 작년에 못 맺었죠. 전도하기도 힘들었고 또 만나는 것도 힘들었고 그래서 예배 자체가 힘들었으니까 그 모든 것이 다 멈췄던 해라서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거두지 못했던, 작년에 거두지 못했던 그런 소득들도 다시금 더 많이 거둬야 될 그런 한 해죠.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된다는 당위성은 주어졌고 목표도 정해졌는데 어떻습니까? 모두들 아직까지 주춤거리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고 미래가 불안해 보이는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개인의 삶도 그렇고 친구 관계도 그렇고 직장 생활도 그렇고 소규모 사업장들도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우리 인생사가 사람들 뜻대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여러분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정해졌습니까? 힘차게 출발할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당분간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잡힐 것인가를 관망해 보고서 결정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하박국 선지자도 우리와 똑같은 환경 속에 들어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박국서는 악인들의 폭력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속히 구원하시지 않고 어찌하여 악인들의 패역함을 두고 보시는가 하는 것들을 질문을 하면서 탄식하는 것으로 시작돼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법, 즉 율법이 없는 것 같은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정의와 공의가 무너졌습니다. 힘을 가진 자들이 약자를 겁탈하고 횡포를 부리며 악을 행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오히려 힘을 잃어서 정의를 시행할 수조차 없게 되었어요. 그게 이스라엘 그 당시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기 시작할 때 사회 곳곳에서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와 같고 전 세계의 모습과 같죠. 그래서 법은 가진 자의 법이 되었고 굽어진 법이 백성의 삶을 지배하고, 그래서 정의와 공의가 다 가진 자들의 몫이 되고 말았어요. 정의가 약자의 편에 서서 공평하게 해주는 그런 정의가 아니라 가진 자들의 편을 옹호해주는 정의가 됐다고요. 이것이 오늘날의 한국 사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어느 때까지 악인들을 그냥 두고 보실 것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을 해요. 탄식을 해요. 그런데 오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답이 없이 잠잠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상한 묵시가 하나 하박국 선지자에게 전해집니다. 그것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방 나라 갈대아 사람들, 즉 바벨론 나라 사람들의 군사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들은 거칠고 사나운 그런 정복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마음먹은 것이 곧 법이고 정의로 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군사들은 표범보다 빠른 말을 타고 사냥하는 이리보다 사납고 독수리보다 빠르게 덮쳐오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바벨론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의 강포한 자들을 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때로 악을 들어서 더 악한 자들을 치시기도 해요. 바람처럼 휩쓸고 지나가는 바벨론 군대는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포로로 잡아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하박국이 보았던 상황은 오늘날의 우리의 세상과 같아요. 오늘날의 세상은 자신의 힘과 자신이 가진 돈과 자신의 권력을 무엇으로 섬겨요? 신으로 알고 섬기는 세상이에요. 신처럼 여겨요. 돈이냐 하나님이냐 라고 물을 때 돈을 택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과 재물 겸하여 섬기지 말라. 둘 중에 하나만 섬기라. 하나를 사랑하면 하나를 미워하고 하나를 미워하면 하나를 사랑한다. 그렇게 하셨죠. 오늘날은 돈이 신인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을 믿는 교회 안에도 세상을 지배하는 힘의 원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가는 현상이죠. 이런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교회라면 마땅히 불평등과 차별을 없애고서 약자의 고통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들을 보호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박국 선지자도 바로 그것을 원했어요. 그래서 쉬지 않고 하나님 향해서 뭐라고요? 질문을 합니다. 왜 그들을 놔두십니까? 왜 악한 자들을 놔두십니까? 왜 그들을 놔둬서 당신의 선민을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당신의 백성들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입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해요. 그리고 억울함을 하소연해요.
바로 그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박국서 2장 3절 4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오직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 참 유명한 구절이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돼요. 강포와 악이 사실 그칠 날이 반드시 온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요? 비록 더딜지라도 너희는 기다리라. 더디게 올지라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렇습니다. 기다린 자에게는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고 포기하니까 응답 못 받는 거죠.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반드시 강포와 악이 그칠 날이 옵니다. 기다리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간 날이 옵니다. 기다리면 이 땅의 악이 사라질 날이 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별 소득 없이 지난 한 해를 기다린 상황과 똑같아요. 이제 각국이 완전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효능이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저기서 맞고 있죠. 아직까지 특별한 효능은 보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시간이 되면 효능을 발휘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직까지 백신을 맞는 숫자가 많지 않아 가지고 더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빨리 맞을 수 있는가, 그걸 방책을 강구해야 된다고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없죠. 다행히 우리나라는 많지 않아 환자가. 수백만 되는 그런 나라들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우리가 6만 명 정도 지금 아팠죠. 겪었어요. 겪고 그리고 많이 나았고 지금 이제 고통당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1,000명, 2,000명에서 한 지금 10,000명 정도는 계속해서 그 병을 앓고 있는 기간이죠, 사실은요. 자, 다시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면은요, 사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바벨론 정복에 대한 묵시를 들은 후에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렸고 근심으로 뼈가 상해가는 것 같았고 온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렸다고 그래요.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는 그 소식에 우리는 다 죽었구나 라고 생각해서 떨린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도 하박국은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뭐라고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대단한 신앙 고백이죠. 먹을 것도 다 좋아요. 하나님. 하나님 나를 생각만 해주신다면 나는 하나님 언제든지 믿을 수 있어요. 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파괴된 산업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지라도 하박국 선지자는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노라, 이런 고백을 해요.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한 결단의 장면이 아닙니까? 이런 하박국 선지자의 결단의 고백을 볼 때에 어쩌면 오늘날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지난 1년을 아무런 소득 없이 살아왔을지라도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각자는 나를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구별해 주셔서 자녀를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만 해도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몇 절이에요? 19절. 마지막 절. 하박국 선지자가 마지막 절을 이렇게 얘기해요. 주 여호와는 뭐라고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라. 사슴은요, 낭떠러지 같은 곳을 잘 뛰어올라요. 가파라서 우리는 도대체 바라보기도 힘든 그런 가파른 절벽을 사슴은 뛰어올라가 올라가요. 그 발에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듯이 우리에게도 힘을 주실 것을 하박국 선지자는 믿고 있어요. 여러분, 육체가 약합니까? 하나님이 지켜보아시면 강해집니다. 하나님 고치시면은 우리는 새 힘을 얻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연세가 많으셔서 건강에 대한 그 마음이 참 간절한데요. 하나님 의지하면요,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코로나 사태로부터 모든 것이 풀려나기를 날마다 기다리면서 우리 구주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런 찬양을 통해서 얻은 힘으로 새해를 그렇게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 왜 이런 코로나 사태가 빚어졌으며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죠? 그 누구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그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 살아가다 보면은 모든 묶여진 것이 풀리고 희망 가득한 새로운 환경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큰 소리로 외치며 찬양하십시다.
아멘.
그러면 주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 아니실지라도 당분간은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 지낼 수밖에 없다는 사실, 현실도 인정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어떤 환경이라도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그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본 모습입니다. 막 안 된다고 울고불고 할 게 없어요. 그럴수록 더 안 돼. 그러니까 안 돼도 기뻐하면 환경이 열려지고 나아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선으로 인도하시고 그동안 우리가 잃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 믿고 온전히 의지하십시다.
아멘.
그러면 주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 때문에 1년의 세월을 허송세월한 것처럼 느껴지고 있어서 안타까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소득이 없고 아무리 괴롭고 힘들 시절일 때도 우리 모두가 주께 의지하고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감사하는 생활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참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일이 막히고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사온데 이런 원망과 불평이 우리 입술에 싹 사라지게 해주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다 녹아지게 해 주시옵시고 언제나 경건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올 1년 2021년도의 삶이 보다 복되고 아름답고 경건하게 살아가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못함을 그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영원한 죽음과 죄에서 건져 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고 내주하시고 역사하시고 승리케 하심이 2021년도를 맞이해서 첫 주일 감사예배를 드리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의 머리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모든 생업의 터전 위에 꿈과 비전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